올바른 네트워크 마케팅의 선두주자 행복소비자그룹의 김인호입니다. 지금 여기는 부산이고요. 여러분들 그 동네에 있는 그런 마트, 제가 조그만 마트하고 한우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옥상에 간이 사무실입니다. 아, 이거 많이 떨리는데요? <laughs> 처음 하는 거라. 저도 한 20년 전쯤에요, 네트워크 마케팅에 입문을 해서 성공자랍니까? 다이아몬드란 직급, 그리고 전국의 소비자망을 구축을 했었지만 네트워크 한국 회사의 한계점을 드러내고 회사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. 그렇게 세월이 또 흘러서 한 4, 5년 전쯤부터 최고의 산업 분야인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그냥 이렇게 흘려보낼 것인가, 다시 한번 도전을 하자. 그리고 세월이 이만큼 흘렸으니까 또 문화가 많이 바뀌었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한 두세 개 정도 회사를 한번 진행을 해봤었습니다. 근데 뭐 여러분들 똑같이 느끼다시피 저 역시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바뀌지 않은 이 문화에 실망도 하고 걱정도 하던 그런 찰나에 윤식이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윤식이 형님 전화를 해서 같이 또 만나서 대화도 하고 하면서 여러분들처럼 행소그룹에 안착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정말로 소비자에서 소비자로 네트워크의 본질에 맞추어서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, 특히나 나 혼자가 아닌 이 행소그룹 전체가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건 정말 가능할 것이다 하는 생각으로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행소그룹이 나가는 길에 같이 뚜벅뚜벅 걸어갈 것을 다짐합니다. 아, 이거 많이 떨리네요, 이게. <laughs> 저도 뭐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렇게 동영상도 조금씩 이렇게 한번 해보면, 윤식이 형님 대단하십니다. 예. 앞으로 부산에 또 행소그룹을 전파하실 때나 개인적으로 찾아오시고 할 때 연락이 되면 연락 주시고요. 좋은 인연으로 잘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. 보통 마무리할 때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던데, <laughs> 예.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